음, 저기 뭐 있, 있을 것 같은데. 음. 쟤 하트 줘야 돼.
그, 개찌꾸!
우와! 나 아무것도 없어, 예쁘비.
흑!
보비, 아무것도 없어.
빨리 친구 가지고 치치치치 난 날 수 있지.
아무것도 없어.
야, 빨리빨리 폭탄 먹지 말라고. 폭탄 먹으면 죽는다고.
폭탄을, 아, 예쁘비, 나, 나 먹고 싶단 말이야.
후샤샤샤샤야.
짜자자자. 버튼을 눌렀다.
어, 저쪽으로 가야겠다.
예쁘비, 나 먹고 싶단 말이야. 뭐 좀 남겨놓으라고.
후샤차차차차. 남길 순 없는 법. 차차차차. 어, 야, 저 녀석 먹어.
염.
장수풍뎅이. 어, 어, 먹으라고 좀 먹으라고 할 때.
하, 하, 꿀꺽.
그리고 저 녀석 친구 줘. 아, 뜨거.
하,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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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!
야, 친구 하트 주라고 빨리. 하트 줘. 하트를 못 줘? 어, 휴, 다행.
나 죽이지 마. 친구야, 잠깐만. 됐다.
먹을 거 없어?
어, 없어.
찌찌찌. 친구들 행복한 설날 보내세요. 찌찌찌찌찌찌찌찌.
예쁘이, 너도, 너도 지금 죽으려고 했잖아.
이 상관없어.
왜, 나 못 날아?
야, 근데 이거 왕이랑 중간 보스랑 싸우기 전에 이거 빨리 피를 채워야 될 텐데.
왜 이렇게 못 날아? 그러니까. 중간보스도 약하였지, 설마.
오, 얘 저 친구 친구 해줘.
하트!
저 친구 좋은 녀석이야.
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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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!
우리 그 나무 보스랑 했을 때도 쟤랑 같이 있었어.
I want 하트! 어, 그때 엄청 잘했다고?
흑! 흑! 찌, 어, 아, 이거 좀, 좀, 이거 불길한데.
내가 왜 일 등으로 있지? 어? 내가 먼저 도착.
이건 무조건 프렌즈잖아!
응?
프렌즈! 오, 오.
응?
오, 프레, 프렌즈다? 오, 오, 빨리빨리 할 수 있어!
오,
어? 아하.
Yeah, I am star.
어, 여, 영어 잘하는 거 맞아?
Yeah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, 얘네들은 이렇게 한 다음에, 슈!
흐, 야, 빨리빨리, 빨리 그냥 쏘, 쏴, 쏴, 계속 쏘라고! 그리고 저것도 먹어야지.
미안이다.
어.
옴뇸뇸뇸뇸뇸.
그리고 이 녀석도 쏘야지.
안녕.
야, 뭐야, 하나도 안 쏘고 가고 있어. 좀 쏴.
뺏어먹니?
너 방금 쐈잖아.
후.
저기요?
너, 너로 바뀌었다.
아, 뜨거.
너가 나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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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.
너가 조종해.
아, 이렇게 쏘는 거네.
아, 나 몰랐다고.
해, 으아, 흐, 흐치치치치치치치치. 몰랐으면서 어떻게 여기를 갔대? 아, 이거 좀 더 하고 싶은데. 아, 아쉽다.
야, 거짐? 아, 어, 내가, 내가 마지막에 휴 하고. <laughs>
근데 못하잖아. 흐치치치치치.
아, 졸리다.
어, 어. 아, 바꿀 수 있다고? 근데 나 안 바꿀 거임. 하하하. 아, 있다고.
찌찌찌찌찌 안다고.
야, 바포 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하트 줘.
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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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 오.
어? 어, 야, 오, 좋았어.
껴들어.
헤이, 친구야. 와, 친구 잘했어.
와, 진짜 잘한다.
어, 얘 이번엔 내 생각에 다시 거기로 가볼래? 여기 가서, 어, 위를, 어, 어, 오케이.
어, 내가, 내가, 내가 됐니? 좀 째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먹으러. 먹어. 그걸 먹어 또. 오, 됐어.
그냥,
자, 그 다음에 그걸 잘라. 오, 좋았어.
음, 친구 가까우세요.
써.
너가 나 이거 진짜 못함.
여기 진짜. 나는 잘할 것 같아. 어, 내가 잘할 것 같냐고. 어, 이런 녀석들, 이런 녀석들 그냥 다 없애버릴 거야 그냥.
그래, 너가 잘했다. 내 우리 지금 목숨이 없어 거의.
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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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
너가 없네. 너가 없는 건데. 야, 그냥 걔네들. 어, 귤이다. 먹어 빨리. 옆에 귤이잖아.
그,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얻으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.
어, 하트?
잠시만, 이 녀석. 어, 어, 네.
받아치기.
오케이.
너 물 됐음.
뭘 되면 좋지 뭐. 장수풍뎅이보단 날. 아, 그 장수풍뎅이, 장수풍뎅이도 이거 사슴 레드 이거, 어, 됐다.
안 들어가지니? 으흐. 아, 왜 계속 왼쪽으로 간 거야?
어, 잠시만. 훗. 잘 가.
폭탄.
오, 오, 후두두두두, 후두두두두두두두두, 후두두두두두, 히히히히히.
다 부시고 가는 거지?
으아하하, 지구 파괴다. 와, 이거 재밌는데 꽤.
재밌음? 재밌는 걸 너만 누릴 거냐고. 딴 친구들도 넘겨줘.
어? 딴 친구들?
응.
쟤 다 못해서 그래.
우휴, 드디어 살았네. 잠깐만, 너 어떻게 쓴 건지 좀 보고. 어, 점프, 이게 하트?
야, 우리 다 꽉 차 있어.
이건 뭐지?
어?
하트?
야, 이거, 이거는 보스, 보스 나오기 전에 해야 돼.
어?
일단 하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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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폭탄돌을 많이, 아, 폭탄, 폭탄돌이랑 얘네들을 많이 해.
어,
그리고 물.
하트? 예?
어.
예? 그럼 얘 내가 먹고.
좀 됐어.
가자.
야, 우리 쌍둥이인데?
야, 이거 골고루, 아, 얘네.
느낌이 별로 안 좋아.
잠깐만, 이거.
츠츠포!
뭐가, 뭐가 어딨어.
야, 나, 내가 다 물리칠게. 일단 너희들은 피 달면 안 돼.
나 커터, 나 피 달씀 조금.
왜?
아, 주피 생겼는데.
아, 그럼 줘.
됐어.
주고 내가 할게. 날 빼.
후.
아싸.
거기 걔 뭔지 한번 봐봐.
야, 그리고 전기도 해.
누구랑 바꾸고.
이 녀석.
알았어.
폭탄돌이 효과가 좋단 말이야.
하트.
야, 하트를 그쪽으로 주면 어떡해.
하트. 응.
없앳.
야, 포이, 너 한번 해봐.
트트트트트. 나?
응.
나 이거 해봤잖아.
응.
그치? 이거 십 화에 사는 거 못 봤으면 무한유튜브 좀 많이 보셈. 무한유튜브 재밌단 말이야. 이거 가보자.
아, 나, 아, 야, 포이, 나 손 들었잖아.
야, 그럼 좀 얘기 좀 해주지.
손 들게.
예, 손 들어. 흐시시시.
우와. 흐.
안 돼, 안 돼. 야, 너 혼자 하자고 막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고.
응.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
이 녀석.
으아. 야, 야, 쟤네.
말파이랑 싸우지 말고 나랑 좀 싸워. 왜 말파이랑만 싸우려고 그래.
야, 허이야.
나랑 좀 싸우라고. 아, 저렇게 다쳤을 때 막 써야 돼.
허이야, 허이야, 허이야. 아, 허이야.
어딨어?
내가 가장 멋있는데?
우와!
아닌가?
점프한 다음에 치치치치치치 점프한, 우와 뭐야 이게.
와, 이야, 후자, 호이야, 호사.
좀 더 많아지면 타겟이 더 많은 망, 마, 많아진 것뿐이지 더 어려운 건 아니라고.
후자, 호이야, 호이야, 후자, 호이야. 넌 나랑 싸워. 야, 도망가지 마. 내가 도와줄게. 기다려봐. 후이야, 넌 나랑 싸우자.
아 뜨거.
우리 너 죽었어.
살려줘 팔파이.
으짜. 됐다.
우와, 이 녀석들 뭐 하려는 거야? 도대체 목표가 뭔데? 나한테 알려줘. 내가 햄버거라도 사줄게. 그만해. 와, 아따고.
어, 아, 어떻게 할지 알겠다. 나, 나, 나. 어, 잠깐만, 비켜봐.
아차차차차차.
나 비켜봐. 저거 먹어야 된단 말이야.
아무거나 다 부셔.
응. 나, 호이야, 호호호호, 호이야, 호이야, 호이야.
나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.
이게 하트고, 이게 싸운다.
어?
싸우자! 어?
어, 잠시만.
잘못했다! 싸우자!
하나가 돼서 더 쉬워지네.
야, 나랑, 나랑 짱 싸우는 것 같은데?
아우, 아우, 아우.
포비.
살려줘, 빨빨.
나도 살려주고 싶거든? 얘들아, 싸우고 있어봐! 난 못 싸워! 왜냐면 음식이, 음식 때문에.
으, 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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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, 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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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
얘들아, 안 돼! 예쁘비! 야야야! 호야, 호야, 호야. 와! 으, 예쁘비 나 죽을 것 같은데?
잠시만, 내가, 내가 할 수 있어. 잠시만.
됐어! 내가 마지막으로 해줬어.
이 악마, 악마 놈.
야, 이 녀석 빨리 죽여야 되는 거냐?
우와.
얘 저 하트보드 어떻게 좀 해봐.
응, 어, 귀엽다.
어. 친구?
크크크.
친구, 우리 쪽으로 오지 그랬어. 내가 폭탄 돌이 좀 빼줄게. 휘.
폭탄 돌이보다 전기가 더 약하다. 근데
저, 저거는 조금... 오. 야, 그러니까 내가 저거부터 빨리 해야 된다고 말했잖아.
불들이. 아니, 내가 갔는데 아무것도 안 줬단 말이야.
어.
아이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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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?
왜요?
야, 빨리 어떡해!
보잉!
나 무서워.
내가 더 무섭다.
어? 뭐, 뭐야 이거? 얜 또 뭐야? 네가 왜 여기서 나와?
너가 괴물이야?
꿀꺽. 니, 닌 또 뭔데? 가보자고 뿔뿔이.
어, 무섭다. 악마이다. 무서워.